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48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선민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1절부터 11절까지는 과거의 구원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12절부터 16절까지는 미래에 있을 구원에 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17절부터 22절까지는 이에 대한 유다의 순종 촉구와 나중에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면 그곳에서 도피하도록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믿어왔던 우상들과 열방들이 그들을 구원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고레스를 통해서 친히 구원을 이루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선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삶을 돌이키도록 촉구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영적인 모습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사야서 48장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며 네 이마는 놋이라. 그래서 완고하다라는 것은 굳었다라는 의미로 멍에 매기를 거절하는 숫소에서 유래하였던 표현이 바로 이것입니다. 쇠의 힘줄이요라는 표현 역시 멍에 매기를 거절하는 황소의 목의 뻣뻣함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마는 놋이라는 것은 수치를 모르는 매춘부를 가리킬 때 설명하는 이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역하고 저주의 길을 선택했던 이유가 여기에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하였기 때문에 존재론적으로 하나님을 배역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완악한 마음과 교만함은 외부적인 환경적인 요인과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자신들의 마음의 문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마음의 교만함과 완악함이 하나님의 구애와 호소에도 불구하고 이를 거절하게 만들었고 죄를 향해서 달려나아가게 만들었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의 새롭게 함을 받고 변화를 받아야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성령의 동행하신 가운데 날마다 우리의 마음의 상황을 점검하고 생각과 마음의 거듭남을 이루어내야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8장 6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위해서 새로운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에서 하나님은 새 일에 대한 말씀을 세 번 언급하셨습니다. 이사야서 42장에서 새 일을 알리노라, 이사야서 43장에서는 새 일을 행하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내가 새 일, 곧 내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 무지로 인해서 깨닫지 못했고 실천하지 못했던 일에 대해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먼저 어떤 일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주시고 그것을 성취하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은비라는 표현은 한자로 숨을 은자에 숨길 비자를 쓰고 있습니다. 숨기어 비밀로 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고, 이제 이 일을, 숨겨졌던 계시의 일을 밝히시겠다라고, 드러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새 일, 그것은 이스라엘이 이전에 들어보지도 못했고 전혀 알지 못했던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1차적으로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는 일을 가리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방 왕이었던 고레스를 통해서 남유다 백성들을 본국으로 귀환시키는 이 일을 이루시겠다라는 것입니다. 2차적으로 고레스를 예표하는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말미암아 영적 이스라엘의 회복과 관련된 구속사역의 완성과 관련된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이사야서 48장 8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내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릴 줄을 내가 알았습니다. 독특한 표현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다. 이것은 어떤 한 개인의 영적 상태에 대한 것을 지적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한 단위로 하여서 주어진 그들의 영적 상태를 고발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이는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태동하고 국가 시초에서부터 한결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역하고 거절해왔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12절 말씀부터 16절까지 미래에 있을 구원에 대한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본문의 말씀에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하셨고 역사 속에서 주권적으로 일하셨음을 회상하도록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대한 연속성상의 일로 이스라엘을 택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방왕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사야서 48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나와 내가 가리키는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고 그가 가리키는 것이 바로 고레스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여호와 하나님이 고레스를 선택하셨고 그를 흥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하기 위한 도구로 쓰임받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서 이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고레스는 형통한 길을 가게 되어서 앞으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또 바사제국을 건설하게 될 것인데, 이것은 고레스 개인의 탁월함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와 경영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에 불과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1차 수신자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2차 수신자들, 그리고 오늘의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며 모든 역사와 우주를 주관하시고 오늘 이 시대의 권력자들과 강대국들 역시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운데 쓰임받는 도구에 지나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보이지 않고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구속사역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역사를 주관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믿어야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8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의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주님만이 우리를 유익하게 가르쳐 주시고 행할 길로 인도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앞날과 현재 주어진 위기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알게 하시고 행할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본래 영적으로 무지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부지런히 어리석은 백성들을 가르치고 인도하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여기서 주고 계신 것이죠. 그 모든 가르침은 바로 우리의 유익을 위한 가르침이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탄의 세력과 세상은 여전히 자신의 유익과 목적을 이루기 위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세자들과 기득권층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타적인 목적이 아닌 이기적인 욕심에 사로잡혀 똘똘 뭉쳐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과 계획하심은 모두 우리 영혼의 유익을 위한 목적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또 우리에게 바르고 참된 길을 가게 하시기 위해서, 또 우리를 잘되게 하기 위한 목적과 의도가 분명하게 존재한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발견하시고 그분의 유익한 가르침을 받으시고 또 마땅히 행할 길에 그 인도하심을 받는 이 복된 한 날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는 완고하며 또 부끄러움을 모르는 타락한 존재에 지나지 않음을 이 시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또 우리를 유익되게 하는 그 가르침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마음과 생각의 거듭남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쫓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의 삶에 참된 유익과 참된 인도하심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셔서 이 코로나 이 정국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고 또 삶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영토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